보고 싶어.
아니 냄새 맡은 거지. 고구마 냄새. 고구마 엄청 좋아하거든.
아, 고구마 좋아해요?
환장을 해.
아, 그렇구나.
하나 줘.
근데 뭐 설탕 같은 거 넣었을까 봐.
예. 아니야, 아무것도 안 넣었어. 그냥 건조만 시킨 거라니까.
냄새 잘 맡는가 봐.
이거 고구마 건조한 거 얘네 간식 만들잖아 집에서.
걔가.
그래, 그러고 이거 애들 저 간식용으로 만들거든.
얘 많이 줘.
근데 정품 진짜 비싸요. 근데 이건 비프로 나오는 거. 내가 맨날 그냥 저거 간식으로 먹으려고 달락해가지고
한번 더 가요.
생이야?
맨날 얻어가고든. 그럼 나는 그제 난 저거 때문에 난 저거 때문에 까전 안 먹어.
쪄서 말린 거. 아무 맛 안 나. 고구마.
저게 간식이라 완전히.
그치.
응.
좋지.
진짜 좋아해.
먹어요 그거. 먹나 그거.
환장을 하지.
응.
아, 아이고 참말로 먹는다.
먹어요?
맛있어. 쫄깃쫄깃하게 맛있어.
그거 먹어요?
어, 고구마를.
아, 쫄깃쫄깃한 맛있다니까.
귀신은 아닌데.
약을.
그렇게 안
그러니까 이거 하루 종일 짖을
어, 이거는
먹어야지.
거야, 하루 종일.
그냥
그렇게 안 먹어요.
귀신이니까.
물러물러 하던걸.
아, 고구마 냄새 맡고 하는구나.
귀신이라는. 그래서 개코라지.
이야.
아, 그래서 냄새 잘 맡는구나.
엄마가 조금 요만큼씩 잘라서 줘.
어,
요만큼씩 요만큼씩.
일로 와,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라떼
여기 있네.
이리 와,
일로 와.
할머니한테 가봐.
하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고구마 먹어. 고구마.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옳지, 옳지, 옳지.
아, 여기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먹을 거야, 너.
옳지.
눈곱만 참.
받아 먹는다.
아니,
받아 먹어요.
눈곱.
꼬지도 너무.
조금 고맹이 뛰죠. 조금 고맹이.
아이고.
언제 거기서 찾았대?
아이, 큰가, 너무 큰가 보다.
그러게. 진짜 개코네. 진짜 개코네.
개코라. 냄새 잘 맡잖아, 원래, 개가.
응.
근데 김은 안 먹나? 김 짜은 건 안 돼.
그래도 좀 더 큰 거 같다. 그때 되면 많이 큰 것
그거 많이 컸어,
아니, 이게
같아.
벙슬벙슬한 게.
여기
토실토실한.
많이 큰 것 같아.
간장 조금만 줘봐요. 여기 조금 있잖아.
아, 맞다. 간장 있는데.
응.
응? 아, 그거 있는데.
에이.
그냥 안, 있는데 안 나서 그래? 하도 이래가지고 간장부터 놔야 되나.
두부를 찍어 먹어야지.